남매한테 방송하는 걸 들키면 안 되는 이유. 나 씻고 팬티만 입고 거실로 나오는 동생이 거실 컴퓨터로 헤드셋 끼고 카운터 스트라이크 방송을 하고 있더라. 내 방에 들어와서 핸드폰에 아프리카 티비 깔고 동생 방송으로 들어갔어. 그리고 계속 시비 걸었어. 와, 진짜 개못하시네요. 이딴 실력으로 비제이도 하네 키키키 하고 막 욕했는데 나보고 그럴 거면 나가라고 하면서 패드립을 하더라. 그래서 내가 야 맞냐? 했더니 동생이 방송을 <laughs> 껐다. 어서오세요. 자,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육일 주간 카페 탐방 오늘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컴퓨터 갤러리 빌런문. 야, 컴퓨터 조립하는데 이상한 선 잘랐는데 엿된 거냐? 잠깐만, 뭘 자른 거야? 파워 쪽인 것 같은데 잘라도 상관없지. 아니, 파워 쪽인 걸 알고 있는데 이걸 왜 잘라? 아니, 모르면 모른다고 자르는 거 이해라도 하겠는데 파워 쪽인 거 알고 있으면서 이걸 왜 자른 거야?
저도 참 궁금하네요.
아, 에어라고 따로 파는 거였냐? 이게 무슨 말이야? <gasps> 뭐야 얘? 에어 써라길래 집에 공 바람 넣는 것도 없고 해서 드라이 찬바람으로 틀고 있었는데 이게 뭐, 뭐 하는 짓이야 이게? 그리고 제발 좀 닦아. 이거 더러운 거, 이거 이 더러운 거 봐라. 이거 이거 이거. 표범 하나 익사시켰다. <laughs> 아니, 모니터가 맛이 갔네. 안돼 표범! 빨리 그 바다에서 헤엄쳐서 나와. 키캡 샀다. 어, 어떡해. <laughs> 어떡해. 키캡 사이즈가 여기만 안 맞아. 근데 나 궁금한 게 한자라는 키가 원래 있었나? 진짜 옛날 키보드에 여기 있었던 걸 기억하는데 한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 원래 여기였었다고?
둘 다 정답이다.
아, 그래? 아, 죄송해요 님들. 제가 아, 제가 요즘 애들이라서 이걸 잘 몰랐네요. 삼촌들 죄송합니다. 외국 인터넷 방송 근황. 이거 뭐야? 아니, 심지어 트위치인데? 이거 버추얼임?
에이아이라고 한다.
<laughs> 야, 이름부터 이미 미친. 아니, 근데 심지어 그 와중에 헌금을 받고 있네? 이 사람 지금 방송 중이라고? 어, 진짜 하네? <laughs> 아니, 이 사람 왜 진짜 방송하냐? 아니, 미친 사람이네. <laughs> 아, 잠깐만. 예수님 체력 너무 좋으신데? 사십삼 시간 뭐냐? 야, 역시 신인가? Oh my god. 삼천 년이 지나도 바뀌지 않을 유구한 문화. 어른들이 초딩이라고 안 놀렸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게임할 때 초딩 주제에 뭘 하냐고 막 욕해요. 친구들은 중학교 올라가면 동생들 안 놀릴 수 있죠? 네, 신경도 안 쓸 거예요. 아, 그런데 요즘 유치원 애들 보면 너무 이상하긴 해요. 태권도 가면 유딩 애들도 있는데 막 저희한테 엄청 버릇없이 굴고 그래요. 교육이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아니, <laughs> 내가 말했지. 나이를 먹어서 꼰대가 되는 게 아니라 그냥 꼰대가 커서 꼰대가 되는 거라고. 저희 때는 안 그랬거든요. 개념 없는 것 같아요. 선후배 개념이 없어서 너무 까불어요. 사람을 무시하는 것 같아요. 기원전 천칠백 년경 수메르 점토판. 요즘 젊은이들은 너무 버릇이 없다라는 내용이 나옴. <laughs> 아니, 이때도 꼰이 있었네.
<laughs> 요즘 아이들은 버릇이 없어. 부모에게 대들고 음식을 개걸스럽게 먹고 스승에게도 대든다. 요즘 대학생들 정말 한숨만 나온다. 천삼백십일 년. <laughs> 어쩔 수 없나 봐요, 인간은. Latte is horse. 아빠가 아들을 낳은 이유. 그날도 주방에서 낭낭하게 술에 꼬라 있었는데 마누라 말. 네가 그러다가 간이 썩어 문드러져야 정신을 차리지? 하길래 술김에 아들 쓰다듬으면서 아, 괜찮아. 스페어 타이어가 있잖아. 하니까 바로 귓방맹이 맞고 아들 간 빼먹을 <laughs> 놈이라고 우리 엄마한테 전화하고 난리 나. 스페어 타이어는 미친 거 아니냐. 이건 맞을만 했네. 최첨단 자물쇠. 오늘은 지금까지 중 가장 위험한 시도가 될 겁니다. 여기 이 아이스크림 자물쇠로 와이프가 가장 좋아하는 바닐라 카라멜 퍼지 아이스크림을 잠가볼 건데요. 이 상태로 냉동실에 넣은 뒤 와이프가 발견하면 어떻게 잠금을 풀 수 있는지 알려주는 과정을 영상으로 찍어보겠습니다. 다음날. 아, <laughs> 아 밑에 구멍을 파서 먹었네. <laughs> 야, 진짜 아내분 현명한데? 남매의 부탁. 오빠, 잘못 보내셨습니다. 아, 올 때 제발 화장솜 하나만 사다 줘. 세븐일레븐에 팔아. 엿가시길. 급식충가 화장소름. <laughs> 말이 너무 심한데. 오빠 담배빵까지 <laughs> 토스로 보내줄게. 제발 오라버니. 용돈 쳐받아 쓰는 <laughs> 선심 쓰듯이 이야기하시네. 소름. 두갑. 급식충으로 삼행시 마음에 들면 사다 줌. 급. 급합니다 오라버니. 식. 식기 귀찮아요. 충. 충성. 걷다 보니 엘비 앞이네 이런. <laughs> 아니 애초에 사다 줄 생각이 없었잖아. <laughs> 남매한테 방송하는 걸 들키면 안되는 이유. 나 고등학생 때였어. 나 씻고 팬티만 입고 거실로 나오는 동생이 거실 컴퓨터로 헤드셋 끼고 카운터 스트라이크 방송을 하고 있더라. 내 방에 들어와서 핸드폰에 아프리카 티비 깔고 동생 방송으로 들어갔어. 그리고 계속 시비 걸었어. 와 진짜 개못하시네요. 이딴 실력으로 비제이도 하네 키키키 하고 막 욕했는데 시청자가 나 한 명이라 강퇴도 못하고 가만히 게임만 하더라. 그러다가 갑자기 화가 났는지 나보고 그럴 거면 나가라고 하면서 패드립을 하더라. 그래서 내가 너 진짜 죽었다. 아이피 추적한다 라고 했더니 동생이 해봐! 해봐 이 녀석아! 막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잠깐만 기다려라 한 다음 마음속으로 육십 초 셌다가 야 너네 집 땡땡동 땡땡 아파트 맞냐? 했더니 동생이 방송을 <laughs> 껐다. <laughs> 야 저거는 소름 돋지. 야 나 같아도 기절. 바로 그냥 기절 쌈바리. 에이브이 배우한테 뭐든지 물어봐도 될 때. 오, 어떻게 해줄까? 아베 정권 좀 어떻게 해주세요. 아니 그런 거 말고! <laughs> 배우님한테 정치 얘기를 하면 어떡합니까? 어디가 약해? 한신 타이거즈라는 구단이 약합니다. 시즌 시작 후 일 승 오 패. 절망적으로 약합니다. 도와주세요. <laughs> 약간 한국으로 치면 그건가? 어디가 약해?
막 이랬는데 단화라고 있으면 가리고 있는 손 치워줄까? 됐습니다. 구글링하면 금방 나와서. 어, 뭐든지 알려줄게. 이거 좀 알려주세요. <laughs> 그냥 문제 풀어달라고 대놓고 사진 찍어서 보내주고 있네. 열세 살 미국 잼민이가 살 수 있는 물건. 우리는 열세 살의 잭이 맥주를 살 수 있는지 확인하려 편의점에 들렀습니다. 안 돼! 직원은 아이가 맥주를 구입하려 한 사실 자체를 황당해합니다. 다음 편의점에서 잭은 담배를 사려 했지만 운이 없네요. 미안하지만 너한테 담배를 팔 수 없어. 성인 잡지를 사려 합니다. 열여덟 살 이상이어야 살 수 있어. 알겠어요. 그리고 우리는 이곳 총기쇼에 도착했습니다. 어? 아, 꽤 잘 싸질 거야. 네, 살게요. 열세 살짜리 아이는 아주 쉽게 합법적으로 개인 판매자로부터 이십이 구경 소총을 구입해 들고 나갔습니다. 오! 총기 구입 가능이라고? 그럼 다시 돌아가서 술 살 수 있겠네. <laughs> 배우 신혜선의 주량에 대한 반응. 컨디션 좋은 날이 몇 번까지? 친구 네 명까지 사십? 사십 병? 어, 어, 내 속이 다 아파 벌써. 어. 아, 곤란하네. 난 주량 반병인데. 곤란할 거 없어, 친구야. 지나가던 행인이 갑자기 코딱지를 후벼 파도 너랑 상관이 없잖아? 신혜선 배우에게 너가 그럴 거야. 막말로 지나가는 개구리가 깨골깨골 한다고 해서 너가 그걸 진지하게 듣고 있진 않았잖아? <laughs> 마치 그런 거야? 그만 패라, 그만! 그만해라! 저기 주량이 반병이 아니라 진로 본사를 다 마실 수 있어도 전혀 상관이 없어. 그냥 혹시 혼자 곤란한 걸 즐기는 친구라면 그냥 혼자 취미삼아 곤란하도록 해. 어디 살아? 보통 사는 곳은 집이야? <laughs> 아, 근데 진짜 니값 하는 애다. 그 와중에 비추는 무조건 하나씩 박혀있는 거 봐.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주간 카페 탐방 오늘 너무 재밌게 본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바이!